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안녕하세요. 다함께 차차차 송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시고 다 함께 해주시면 제가 차차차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방문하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약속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차차, 대한민국 전설의 시작 제네시스BH 되겠습니다. 별명이 제네 실수인 차량이죠. 현대에서 실수로 너무 잘 만들어서 제네 실수라는 별명까지 붙여진 차량입니다. 그럼 한번 차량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제네시스BH 삼삼공 모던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일 인 신조 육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육백구십만 원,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십삼 년식 휘발유 삼천삼백 씨씨 검정색. 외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 휠, 엔진룸, 실내 정말 깔끔하죠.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 조수석에서 본 모습, 그리고 트렁크 넓고 깨끗하죠. 차량 관리 정말 잘 돼 있네요. 전 차주분께서 병적으로 관리를 하셨다고 하네요. 정말 깔끔하신 분이 관리하셨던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핸들, 뒷좌석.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세컨카나 출퇴근 용도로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 가격적인 메리트가 정말 있네요. 저는 제가 구매한다면 저는 이 차를 구매할 것 같아요. 성능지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사고도 하나도 없죠. 완전 무사고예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고 이만한 차량 찾기 힘듭니다. 양호하고 미세 누유 없고 누수 없고 불량 찍힌 거 하나도 없죠. 정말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네시스BH 삼팔공 럭셔리. 이 차량도 일 인 신조 차량이죠. 일 인 신조 팔백오십만 원, 이천구 년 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이 차량. 이 차량 색상이 굉장히 독특하죠. 이런 색상을 운행하시면 그 지역에서 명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차를 타고 운행하시면 어딜 가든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어요. 어제 이 차 어디서 봤다, 아니면 너 봤는데 어디 지나가더라 하면서 관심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색상이죠. 타이어 아주 많이 남아있고 엔진룸 굉장히 잘 관리됐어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고급차를 타면서 관심을 받고 싶으시다. 바로 이 차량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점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도어, 리어 휀다 두 개 있네요. 무사고예요. 외판이기 때문에 양호하고 미세 누유 없고 누유 누수 불량 찍힌 거 하나도 없죠. 이 차량 괜찮, 괜찮습니다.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도 팔백칠십만 원 삼삼공 럭셔리 차량이죠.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굉장히 메리트 있죠. 이천팔 년 등록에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정말 좋아요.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죠. 뒷자리, 실내, 핸들, 핸들 오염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 정말 좋아요. 조수석, 뒷자리, 뒷자리에서 모니터까지 돼 있네요. 뒷자리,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등등 굉장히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기어봉, 계기판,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이 차량 성능 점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교환 두 개 있네요. 도어랑 도어, 도어 두 개, 조수석, 조수석이랑 뒷자리 하나씩 있네요. 무사고예요. 불량 없고 찍힌 거 하나도 없네요. 이 차량도 가성비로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네시스BH 삼삼공 프리미엄, 귀한 흰색이죠. 구백삼십만 원, 십삼 년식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휘발유 삼 점 삼, 흰색이죠. 흰색. 굉장히 세련된 흰색이에요. 정말 이뻐요. 와이프분이나 사모님분들 선물해 주시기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운전 연습이나 할 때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뒷자리 정말 깔끔하죠. 관리 잘 돼 있어요. 제가 저희 와이프나 어머니가 운전을 처음 배워서 운전을 한다 그러면 이 차로 선물을 해줘서 이 차를 줄 것 같아요. 안전하기도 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차량 색깔이 일단 흰색으로 너무 세련되고 이쁘기 때문에 저는 와이프나 어머니를 준다면 이 차 줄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죠. 옵션도 잘 들어가 있고 차량 굉장히 고급지죠. 경차나 모닝 같은 차로 연습하기보다는 이런 차로 운전 연습하는 거 추천드려요. 연습뿐만 아니고 실제로 데일리 카로 운행하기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성능 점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두 개 있네요. 프론트 휀다 도어 외판이기 때문에 무사고예요. 리어 휀다 세 개 있네요. 세 개. 이 정도는 외판이기 때문에 무사고예요. 전혀 지장 없습니다. 불량 찍힌 거 없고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없죠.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이 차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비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천이십만 원, 천만 원 초반대에 진입했죠. 십이 년식에 십사만 천 킬로미터 휘발유 검정색 차량이죠. 검정색 차량 외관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정말 깔끔하죠. 고급차이기 때문에 기존에 운전하시던 분들이 굉장히 관리를 잘하세요. 뒷자리 실내, 실내도 정말 이쁘죠. 정말 깔끔하고 관리 잘 됐어요. 연식이 있어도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통풍 시트, 열선 다 같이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죠. 성능 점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교환 판, 교환 판금 하나도 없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불량 없고 미세누유 없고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어요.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삼삼공 프리미엄 천이백만 원이죠. 천만 원 중반대 십이 년식 구만 오천 킬로미터. 아무래도 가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차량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높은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전면, 전후면 차량 정말 깔끔하네요. 사진상으로 봐도 신차급처럼 느껴질 정도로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네요. 이 차량. 이 차량은 딱 보러 오셔서 스치면 계약하는 그런 차량인 겁니다. 스쳐도 계약하는 차량이에요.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 됐기 때문에.
실내도, 실내도 너무 관리 잘 돼 있어요. 정말 깨끗해요. 이 차 정말 신차급이네요. 신차급. 연식이 있는데도 이런 신차 느낌이 날 정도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에요. 전 차주분이 변태적으로 관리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조수석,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정말 깔끔하네요. 차량 관리 잘 돼 있네요. 옵션 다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까지. 성능 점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도어, 도어 하나 있네요. 이 무사고예요. 외판은 사고로 들어가지 않죠. 불량 안 찍혀있고 미세 누유, 누유, 누수 하나도 안 찍혀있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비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이 차도 스치면 계약이에요. 스치면 계약. 스치면 계약할 수밖에 없는 차량 제가 많이 준비했어요. 천이백구십만 원, 십사 년식에 팔만 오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한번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휠, 엔진룸, 실내, 계기판, 기어봉. 이 차량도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트렁크 굉장히 넓죠. 트렁크 공간까지도 커버립니다. 핸들 리모컨, 오염된 곳 하나도 없죠. 뒷자리 열선 다 들어가 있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이 차량은 후방에다가 around view까지, 내비게이션, 핸들, 핸들 오염도 없습니다. 뒷자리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이 차량도 교환 판넬 하나도 없는 완전 깔끔한 차량이에요. 좋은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 누유, 누유, 누수 하나도 안 찍혀있는 차량입니다. 좋은 차량이죠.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천삼백구십만 원, 삼팔공 프레스티지예요. 삼팔공이에요. 이 차는 천삼백구십만 원, 십삼 년 등록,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검정색 차량이죠. 사-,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전측면, 후면, 후측면, 후면, 운전석, 뒷자리, 전면, 실내 전면, 핸들, 핸들 오염도 없네요. 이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됐어요.
계기판, 기어봉, 이 차량도 열선, 통풍, 조수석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옵션 잘 돼 있습니다. 휠, 엔진룸 깔끔하게 세척했죠. 좋아요. 후방 카메라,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네요. 뒷자리에서도 굉장히 옵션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 뒷자리 모니터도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네요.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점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없고, 이 차량 도어, 도어 두 개 있네요. 무사고입니다. 외판은 사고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골격이 멀쩡하기 때문에. 불량, 불량 없고 누수 누유 하나도 없죠. 외판 같은 경우는 그냥 사람으로 치면 피부라고 생각하면 돼요. 피부가 살짝 까졌다가 새살이 돋아났다. 새살이 솔솔. 다음 차량, 마지막 차량 봐보겠습니다. 천삼백구십만 원. 삼팔공 프레스티지죠. 십삼 년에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예요. 검정색 차량, 이 차량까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전면, 후면, 이 차량도 관리 정말 잘 됐습니다. 엔진룸 정말 깔끔하죠. 이 차도 연식이 있는데도 신차급처럼 보일 정도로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어요. 이 차는 브라운 시트네요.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차량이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뒷자리 리모, 뒷자리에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모니터 옵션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죠. 지금 이 차량 뒷자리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핸들, 이 차도 핸들 오염도 없고 깔끔하죠. 뒷자리 정말 고급스럽네요. 브라운 시트가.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그럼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교환 판넬 하나도 없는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불량이나 미세누유 누수 찍힌 거 하나도 없는 정말 좋은 차량이죠. 이 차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도 추천합니다. 가격이 천삼백구십만 원. 비싼 건 값어치를 그만큼 한다는 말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희 다함께 차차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